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한 해가 정말 이렇게 예, 뜻깊게 아주 끝으로 이렇게 가면서, 예, 원래는 참 연초에 꾸었, 꾸었던 꿈이라든가 그 소원이라든가, 그죠? 원래 목표 이런 걸 다 달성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가을을 지나면서 삼분의 이 시점이 지나가고 있죠. 또 때로는 아, 올 연초에 담배를 끊어야지, 술을 끊어야지 뭐 이렇게 하다가 작심삼일 된 분도 많이 있으리라 봅니다. 자, 원래는 초대박의 띠들이 있죠. 그분들이 뭡니까? 양띠, 그 다음에 개띠, 돼지띠님들이죠. 그래서 돼지띠들이 원래는 가장 좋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겼다. 또 귀인도 만나게 되고 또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결국은 전화위복이 돼서 생각지도 못하는 어떤 귀인이 와든가 누가 도움에 또 그죠? 도움이 와서 나를 구해주고 또 이렇게 안 팔, 안 팔렸던 논밭전지가 팔려서 또 경제적으로 회복이 되고, 그죠? 어려운 이렇게 꽉 막힌 어떤 운세에서 돌파가 열린 그런 한, 한 해가 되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운세는 바로 이제 연말의 운세고요. 남은 어떤 해자축이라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예, 남은 어떤 어, 겨울 운세에서 더 많, 더 나은 알찬 소득이 기다리고요. 또 좋은 만남이 기다립니다. 그리고 큰 건강 회복이 돼서 여러 가지 그죠? 어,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또 그런 분들도 탄생하리라 봅니다. 또 늦은 결혼이라든가 그죠? 남사친 여사친이 생겨서 외로움에서 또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십칠 년 정해생들은 뭡니까? 바로 계묘년은 약간의 관재수, 그죠? 관재수라는 거는 시비 구설, 그죠? 돈이 좀 나가는 건강이 좀 나빠져서 어려움도 따르지만 결국은 뭡니까? 예, 우리가 반합이라 그러죠. 삼합도 있고 반합인데 원래는 토끼와 돼지가 만나면 반합이 되죠. 그래서 합이 되면서 다시 회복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얼음이 다 달리 닥쳤지만 다시 회복이 되는 그런 운세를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십구 년 기해생들은 뭡니까? 계묘년이 되면 큰 돈이 나가면서 약간 요동이 치겠죠. 요동이 치지만 결국은 겨울에 감 삼 개월 남은 겨울에서는 다시 회복이 돼서 다시 원위치가 되고 다시 결과, 결과적으로는 소득이 가득하게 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를 읽으면 하나를 얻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사람의 이치겠죠. 자, 칠십일 년 신해생들은 뭡니까? 원래는 앞길이 열리면서 그죠? 새로운 어떤 사업이라든가 뭐 새로운 도전 이렇게 그죠? 여러 가지를 하게 되고 또한 남사친 여사친이 생기면서 제이의 인생 그죠? 재혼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또 아름다운 친구도 많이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리라 봅니다. 자, 팔십삼 년 계해생들이 가장 외로운 분들이 많고 그죠? 아주 사람의 또 이렇게 당하는 분도 많고 또 이렇게 인생에서 곤란한 점도 많이 겪는 분들이 팔십삼 년 계해생들입니다. 인생의 굴곡이 좀 많죠. 그것을 간여지동이라 하는데요. 예, 여러 가지 배신도 많이 당하고 그죠? 도박성 있는 거, 주식, 펀드, 코인 이런 거에서 손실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누구나 동거래하게 되면 사이가 나빠지고 특히 탈모 현상이 많이 생기고요. 눈질환이 많이 생깁니다. 돼지는 저산돼지는 그죠? 우리가 멧돼지라 그러죠. 개들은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번식률이 아주 강하지 않습니까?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고 그죠? 산돼지가 이렇게 뭔가 딱 충돌을 하지 않습니까? 개들이 어딜 간지 아십니까? 바로 늪으로 그죠? 이렇게 흙, 흙목욕이라고 하죠. 흙목욕에 가서 가만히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 얘들은 며칠 만에 회복이 돼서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개들은 뭡니까? 어느 배운 것도 없는데 자연의 이치에서 그걸 깨달았는 거죠. 그래서 몸이 다치거나 다리가 부러지거나 상처를 입으면 예, 어떤 흙 속에, 뻘 속에라든가 그 진흙에 들어가는 거죠. 그 사람도 진흙을 만진다든가 맨땅을 만친다, 맨, 맨발로 이렇게 땅을 밟으면 치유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의 몸속에도 독소가 있고요. 어, 산돼지 또 멧돼지 속에도 이 독소가 있겠죠. 활성산소가 있겠죠. 그런 정전기를 다 빼내면서 자, 우리가 우리는 사람이나 짐승은 다 양전자죠. 지구는 음전자를 만나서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영이 되면서 몸이 치유가 되는 그런 지구의 탁월한 효과를 이 짐승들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자, 기해생, 을해생들은 뭡니까? 원래는 이제 제이의 이제 저 처음 이제 그죠? 친구들이 찾아와서 결혼을 하게 되고요. 좋은 또 저 뭐 어떤 뭡니까? 아파트 같은 게 이런 매매가 많이 되고 시험 임용이라든가 시험 이런 게 많이 되는 그런 승진 이런 운이 원래는 아주 좋은 한 해가 되겠죠. 자, 이천칠 년 정해생들은 뭡니까? 자, 어린 사람들이지만 그죠? 남사친이 헤어지지만 또 새로운 또 이렇게 남사친만 여사친을 만나게 되는 연애 요동이 좀 많이 치는 그런 한 해가 돼서 즐겁고 그죠? 그 그럴 때는 우리가 행복한 그죠? 비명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어릴 때 그 사춘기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지나고 보면 아름다운 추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칠 년 정해생, 오십구 년 기해생, 칠십 년 신해생, 팔십삼 년 계해생, 어, 구십오 년 을해생, 이천칠 년 정해생님들의 겨울 운세, 그죠? 연말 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또 산돼지처럼 멧돼지처럼 아주 아주 번식력하게 재산을 많이 증식하고, 그죠? 원래 결과론적으로는 아주 대박나는 행운의 한 해가 마지막이 될 거라 또 장담하면서요. 분명히 그리 되리라, 예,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결국은 지금 이 가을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아직까지 좀 어려운 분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겨울 남은 삼 개월이 지나면서는 분명히 예, 다 회복돼서 원상복귀가 되고 더 나은 어떤 시점이 내년을 좋은 내년을 맞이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다음에 본문세에서 대띠들의 운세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또 좋은 인연을 기다리고요. 더 낮은 자세로 정진하여서 깨알 같고 수준 높은 예, 운세풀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